죽었다. 이제 사람 다 죽는다.
야, 에바야.
우와, 저거 뭐야? 카카오 프렌즈 뭐야?
어, 뭐 이상한 게 지나가는데?
뭐야, 무기다.
아!
아,
아, 저 이게
아, 살아나지 못해. 아, 으아. 어, 살았다.
어, 뭐야?
어, 살았다.
저 사이코, 저 사이코.
아, 죽여보시지. 죽여보시지. 죽여보시지.
받은 거예요.
시프트 안 되죠?
어.
우와.
오! 야, 누가 봐도 이쪽 사이였죠?
우와.
누가 봐도 여기 사이였죠?
오, 죽으면 하피님 쪽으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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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조금 하피비 뒤로 가자.
오케이. 아, 이거 확률인데? 확률인데?
어, 깜짝이야.
간다!
금단 여기.
오! 어, 뭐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돌아갔다. 아닌가?
아, 뭐가?
Shuffling.
아, 와, 두 명 죽었어. 이쪽 문으로 가면 안 되구나. 어.
Shuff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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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ffling.
아, 문이 안 되는 거구나. 어서 오게.
아! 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와!
와, 맨, 맨, 맨.
아이씨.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아, 근데 데스는 shift 안 쓰면 좀 조금 힘든데.
음.
어, 여기.
들어가! <laughs> 야, 저기 눈만 떠 있다. 쟤 눈만 뜨고 있는 애 보여? 밑에서? <laughs>
바닥 꺼진다, 바닥 꺼진다.
있어봐, 야, 우리. 어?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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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야, 쟤 구해, 쟤 구해. 일단 쟤 구해. 일단 쟤 구하고 보자.
아, 죽었다.
쟤 어떻게 구하지?
제가
아! 얘들아, 나 구해줘. 나도 구해주세요.
어.
아니, 다 떨어지면 어떡해.
야, 동아줄 내려주세요.
한 명만 더. 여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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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 거기야?
아, 바본가?
거기부터야?
여기네, 여기네.
아.
아,
알았다, 알았다.
비켜봐, 나 갈게. 비켜봐, 나 갈게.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떻게 갈까요, 제가 그러면.
<laughs>
흐! 와!
으아!
와,
와,
아헤.
죽었다, 죽었다, 한 명.
뭐야, 돌아가는 거야?
예.
오, 살았어, 살았어.
죽었다, 한 명.
누가 죽었어?
번째님이요.
번째님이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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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죽어라, 그냥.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laughs>
아, 진짜, 야, 그냥, 그냥 와! 그냥 와! 점프맵도 못해. 그냥 와! 그냥. 그냥 날아오라고, 그냥. 어? 그래.
어, 한 분 사라졌다. 어, 아니구나.
됐다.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면 돼.
한 명 죽는다, 한 명 죽는다.
아, 잠깐 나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씨.
가자, 가자, 가자.
어, 저거 내 프로필이랑 똑같은 애가 있네?
어, 뭐야, 강아지다. 뭐야?
아.
내 프로필이랑 똑같은 애가 있네?
얘가 뭔가 물어뜯. 어, 어,
오! 오!
모르 뜯었네.
아, 여기, 여기, 눈맵, 눈맵부터.
어, 어, 바뀌었다.
어, 오.
우와.
오.
여기는 어디야?
아니야.
아, 야, 여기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안 궁금한.
그, 다리 길쭉한 애랑.
걔 누구지? 네, 그 샌즈랑 뭐지?
아.
어, 센즈, 어.
저, 두 명은 살려주세요. 두 명까지는 봐주십시오. 두 명.
잠깐만.
<laughs> 야, 잘 가, 얘들아.
님, 아,
잘 가, 잘 가.
두 명 살, 두 명 죽였네.
두 명 죽였네.
싸.
아, 크님.
이거 뭐지?
멍뭉아, 멍뭉아.
물개나. 까꿍!
물개라고 이게?
와, 뭐야. 오, 오, 끝났다.
어?
우.
오.
이건 딱 봐도 돌멩이 날아간다.
어, 어, 와, 와.
우와! 우와!
어, 대박인데?
요번엔 켜놓고 해야지.
정하자. 죽어, 죽어.
아니, 지금 죽으면 안 되지 않아요?
왜?
이거 끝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됐다.
떨어졌다.
나 술래하고 싶다. 아, 번째다. 아, 번째야. 자, 고고, 고고. 에헤, 바보. 야, 이제 사신, 사신 초반가 보다, 야.
에헤헤.
이거 오른쪽이지, 당연히. 어? 왼쪽이다. 아,
어, 잠깐만, 하빈이 너무 쭉쭉 나가시는데, 잠깐만.
아, 아, 야, 안 죽었어.
너무 쭉쭉 나가는 거 에바임.
하비비 안 죽었어. 하비비 동알줄 내려줄게.
<laughs>
자!
쭉쭉 나가는 거 에바임. 쭉쭉 나가는 개에바 참치임, 진짜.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laughs> 왔다, 왔다, 왔다.
됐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저거 돌아가는 거잖아. 얘가 돌아가는 거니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 수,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도그님 바이.
알아, 올라, 아, 알아서 올라와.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제 동아줄 내려드려.
그렇지.
아니, 잠깐만요.
<laughs> 시프트 안 썼어. 시프트 안 썼는데요?
그렇지. <laughs>
아, 뭐야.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제로포 올림.
오세요, 여러분.
제로포 올림.
이건 뭐였지? 야, 이거 뭐였지?
이거 이거 갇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면 갇히는 거죠.
아, 이렇게?
와, 맨!
위험해.
그냥 와. 깬 스테이지 그냥 날아가도 돼. 어.
어?
이거 강아지 터지는 거니까 이렇게 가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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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그렇지.
아.
얘 왜 죽은 거야?
그러니까요.
<laughs> 저 너무.
어, 잠깐만, 잠깐만, 잠.
얘 왜 죽은 거지?
저기 나가서 죽을 거니까.
이거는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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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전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얘들아, 그냥 와. 어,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오면 돼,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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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야, 빨리, 빨리, 도구야, 도구야!
어, hi.
어, 어, 야, 도구, 도구 피봐봐, 도구 피봐봐.
아, 풍성님, come on.
가자, 가자, 가자.
풍성님, come on.
잠깐만.
선생님 죽었어?
Come on, baby.
네.
Hey, what the? Oh my god.
이거 돌아가는 거지. 잘 가, 잘 가.
이거 뭐지?
네!
저 에바잖아.
왜 이거 안 죽니?
어!
에바잖아.
와, 또 당했어!
오! 오!
아, 이걸 왜 또 당하냐? 아.
얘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빔님 안 돼.
네, 죽으세요.
<laughs> 그렇지.
오!
오.
그렇죠. 야, 누구 살아있어? 두 명 살아있어?
아,
도구님이랑 네모님.
빨리, 빨리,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도그님 피가 왜 저래?
얘들아, 화이팅!
이제 시작합니다.
한 번.
빨리 가세요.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빨리 고.
그렇지. 화이팅. 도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할 수 있어.
유세미.
<laughs> 할 수 있어.
아, 으아, 으아타!
야, 할 수 있어. 멤버가 할 수 있어. 그렇지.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아직이야? 아직 남았어?
더 있는데?
아, 마지막이다.
이게 딱 마지막. 이건 근데 절대 못 가요.
아, 아까 거기네.
어, 아, 졌다. 이거 한 명이면은 못해. 아, 까비, 까비. 오!
어, 뭐야? 오, 방금.
일로와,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그걸 반응을 못, 그거를 그거를 못해요? 그거를?
야, 그렇지! 버려, 버려.
아니, 잠깐. 잠깐 방금이?
아니 그거 하나 반응을 못해?